강 관계대명사 이 파트는 컴마나 전치사 뒤 대치 못 오는 것이 중요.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개념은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that을 사용, 선행사가 사물이면 which, that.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은 앞명사를 수식 불가. 이제 문제를 풀 때 주의해서 볼 것. 먼저 주격 관계대명사는 바로 뒤에 동사. 둘째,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바로 뒤 명사를 수식. 셋째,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따로 목적어가 없다는 것. 중요한 고득점 팁 다시 강조하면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가 사람, 사물일 때 모두 수식 가능하고 뒤에 불완전한 절을 이끈다. 그러나 컴마 뒤 전치사 뒤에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없다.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와 be동사는 생략이 가능해서 선행사 뒤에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가 와서 능동태, 수동태, 주격 구조를 만드는 문제가 다수 나옴. 예를 들어 Dr. K leading the motivation workshop은 Dr. K 다음 괄호 넣는 문제로 나와. 이때 답은 leading으로 가야 돼. 이제 관계 부사와 대체할 수 있는 전치사 관계대명사를 알아보자. When, in, when, in which, where and which, why, it look, how, who, which. 이제 문제를 풀 때 주의해서 볼 것. 먼저 주격 관계대명사는 바로 뒤에 동사. 둘째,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바로 뒤 명사를 수식. 셋째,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따로 목적어가 없다는 것. 중요한 고득점 팁 다시 강조하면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가 사람, 사물일 때 모두 수식 가능하고 뒤에 불완전한 절을 이끈다. 그러나 컴마 뒤 전치사 뒤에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없다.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와 be동사는 생